안녕하세요. 장수문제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친구라는 주제로 솔직 담백하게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친구라는 단어를 떠올리면 누구나 동심으로 돌아가 어렸을 적을 회상하곤 합니다. 아련하게 떠오르는 친구도 있을 테고 잊혀진 친구도 있을 테며 이미 고인이 된 친구도 있을 겁니다. 나이가 들면서 공간과 시간의 제약을 받아 자주는 못 만나지만 아직까지도 오래도록 연락하며 만나는 친구도 있을 테고 연락이 끊어진 친구도 있을 겁니다. 분명한 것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친구 관계가 점점 소원해지며 예전에 비해 자주는 못 만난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생활 환경의 변화나 가치관의 차이, 시공간의 제약 등 각자의 가정이 생김으로 인해 친구는 중요 순위에서 뒷전으로 순위가 자연스럽게 밀리는 겁니다. 마음은 늘 예전 같지만 젊었을 때처럼 자주 연락해서 만나거나 전화도 자주 할 수가 없게 되지요. 또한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예전에 친했던 친구도 가치관이나 생활 방식이 변해서 만나도 딱히 할 말도 없고 불편한 친구도 있지요. 거기에다 성격까지 변해 온갖 지적질과 가르치려고 하는 태도는 이미 옛날의 순수한 친구가 아니라는 것을 느끼게 만들기에 충분합니다. 반면에 언제 만나도 편안한 친구가 있습니다. 별로 변한 게 없고 예전 그대로라 말도 잘 통하며 여전히 남을 잘 배려하는 친구도 있지요. 여하튼 나이 들어감에 따라 친구가 점점 줄어드는 것은 사실이며 친구가 예전처럼 절실하다거나 하지도 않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누구나 가정과 일이 일순위며 자기 라이프 스타일이 우선시 되기 때문에 친구들과의 교류는 현저히 줄어들게 됩니다. 자연스런 현상이니 받아들이면 됩니다. 현재의 행복이 중요하듯이 지금의 주위에 관계하는 사람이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옛 친구를 일부러 피할 필요는 없지만 만나면 불편하고 꺼림칙한 친구는 굳이 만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냥 만나면 편한 친구 두세시면 족합니다. 오는 사람 막지 말고 가는 사람 붙들지 말랬듯이 순리대로 자연스럽게 친구 관계를 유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친한 친구도 내 가족과는 다릅니다. 친구는 그냥 친구이지 내 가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냉정한 말 같지만 현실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곤경에 처한다 해도 친구가 해결해주거나 대신 해줄 수는 없습니다. 그런 도움을 바랄 수도 없거니와 친구들은 심적으로 응원만을 해줄 뿐입니다. 그 심적인 도움만으로도 감지덕지이지요. 하지만 가족과 피를 나눈 형제자매는 차원이 다릅니다. 물보다 피가 진하다고 했듯이 물심양면으로 도움을 주며 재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가족이며 형제자매이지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니고 형제지간에도 부모 재산 때문에 소송하고 싸우는 형제들 얼마나 많습니까? 제 말은 인정이 있고 보편적인 형제자매라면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핸드폰 카톡 안에 그 수많은 빽빽하게 늘어선 name list 중에 진정한 친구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사람마다 친구를 정의하는 기준이 다르겠지요. 각자 친구가 될 심사 기준이나 자격 규정을 정해놓은 게 없기 때문에 각자의 마음속에만 친구의 친밀감 정도를 가늠하고 있을 겁니다. 생각만큼 많지는 않을 겁니다. 또 그렇게 많이도 필요 없고요. 그냥 가치관이 비슷하고 만나면 편안하며 서로 배려하고 위로해주는 친구 두세 명 있다면 차고도 넘칩니다. 나이가 들면서 친구와의 관계가 멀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친구와 함께하는 시간이 큰 의미가 있었지만 나이가 들면서 생활 환경의 변화, 가족 부양, 사고방식의 상이함, 생활 패턴의 변화 등으로 친구와 멀어지게 됩니다. 누구나 성장하면서 환경과 처한 입장이 변함으로써 사고방식과 가치관도 변해가며 성격도 달라질 수 있지요. 친구와 연락할 때 귀찮게 느껴지고 만남도 즐겁지 않게 됩니다. 그 결과로 친구와의 관계가 멀어지며 가족과 있는 시간이 많아지거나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나지요. 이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현상이므로 자신을 탓하지 말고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인생의 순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이가 들면서 더 이상 친구가 필요하지 않아지며 배우자와 자녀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친구와 함께 할 때에는 자식 자랑, 돈, 뒷담화 등 듣기 싫은 얘기들을 들어야 하기 때문에 자기 가족과의 시간을 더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남의 일에 참견하거나 지적질하며 자랑하거나 말다툼하는 친구들도 많아서 결국은 배려와 존중해주는 극소수의 친구들만 남게 되지요. 그러므로 가족이 있다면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을 더 우선시하고 친구를 찾는 것보다는 혼자서도 즐길 수 있는 것을 찾아보는 게 더 유용하고 가치 있다 볼 수 있습니다. 싱글들은 동성 친구보다는 진정한 이성 친구를 찾아보라고 권하고 싶네요. 즉, 남은 여생의 반려자를 찾는 게 더 현실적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 하기에는 경제적 여력이 없다고요? 아닙니다. 유유상종이라 했습니다. 비슷한 수준의 상대방을 만나야 하며 뭔가 두드려야 문이 열릴 것 아니겠습니까? 특히 남자분들은 앞으로 삼사십 년 혼자 밥해 드셔야 하는데 준비되셨나요? 자신 있습니까? 그렇다고 밥 때문에 이성 친구를 사귀라는 게 아닙니다. 여자친구 하나가 열 남자친구 안 부럽다가 맞는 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 동무만으로도 좋습니다. 처음에는 누구나 다 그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발전하는 거죠. 다만 진정성이 있어야 합니다. 진정성과 믿음은 여성의 마음을 움직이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요소이지요.
오늘부터 한번 시도해보세요. 매일 불편한 친구 만나 술 마시며 영양가 없는 정치 얘기 그만하시고요. 그렇다고 같은 동성 친구와의 관계를 끊어버리라는 게 아닙니다. 동성 친구는 좀 자제하고 그 노력으로 여성 친구도 만들어 보라고 권하는 애기입니다. 물론 나이가 들어가도 소중한 친구가 문득문득 그리울 때도 있지요. 그럴 때면은 친구와 함께 대포도 한잔하면서 세상 살아가는 이야기도 즐기면 좋지요. 내 이야기를 듣고 공감해주는 친구와 가끔 연락하고 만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즐겁고 편안한 친구를 만나야 하며 냉소적이고 까칠해서 불편하고 언짢게 만드는 친구라면 만날 필요 없습니다. 만나서 불쾌하고 유쾌하지 않다면 만남의 의미가 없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친구와 멀어지는 이유 중 하나는 가치관의 차이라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나이가 들면 각자의 가치관이 뚜렷해지기 시작하는데 이로 인해 가치관이 다른 친구와는 멀어지게 됩니다. 제가 가치관이라고 표현했는데 여기서는 쉽게 말해 아집과 고집이 세며 융통성이 없고 이기적이며 아주 인색한 친구도 여기에 포함됩니다. 또한 공감 능력이나 사회성이 전혀 없는 친구들도 여기에 해당됩니다. 저도 피부로 실감합니다만 가치관이 다른 친구들과 자주 만나다 보면 의견 충돌로 말다툼이 날 수도 있고 그 결과 친구 관계가 끝나기도 하지요. 그로 인해 각종 모임이나 친목회가 해체되기에 이릅니다. 그렇게 나와 잘 맞는 사람이 없다고 느끼게 될 때 친구를 만나는 횟수가 줄어듭니다. 오랜 시간 함께한 가치관이 부딪혔을 때 상대의 주장이 과하다고 생각하며 서로 마음이 맞지 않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결국 혼자 있는 게 점점 편하다고 느껴지실 겁니다. 친구라 해도 가치관이 다른 경우는 오래된 친구라도 의미가 없고 새로운 친구라도 가치관이 비슷하다면 가까운 관계가 지속될 수 있는 거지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가치관이 비슷한 사람들과 어울릴 확률이 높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가치관을 비난하거나 폄하할 필요는 없으며 누구나 나이가 들면서 자신만의 가치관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의 가치관이 틀린 게 아니고 다른 것뿐입니다. 또한 가치관뿐만이 아니라 고집이 세지고 성격 자체가 변질된 친구도 있지요. 그냥 유연하게 너그럽게 인정해주면 좋습니다. 서로 다른 가치관이 있다고 해서 관계를 끊어야 할 이유는 없으며 굳이 억지로 만나야 할 필요도 없습니다. 순리대로 그냥 놔두면 자연스레 멀어지게 돼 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친한 친구도 내 가족이 될 수는 없습니다. 친구는 그냥 정과 마음을 나누고 술 한잔하며 서로 위로하고 배려하며 심적으로 의지할 수 있다면 그 친구는 최고의 친구입니다. 만나면 편안하고 즐겁고 유쾌하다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겠지요. 그러나 아무리 친하고 막역하다 해도 넘어서는 안 되는 선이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서양 사람들이 너무도 합리적으로 처신합니다.
친구와의 관계, 가족, 친척과의 관계, 배우자, 부모 등의 모든 관계에 있어서 지켜야 할 선을 넘지 않습니다. 주제넘는 충고나 질책, 지적질, 비난, 뒷담화, 무리한 부탁 등의 선을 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각각의 관계를 잘 유지해 나갑니다. 우리 입장에서 보기에는 서양 사람이 정이 없고 매정한 줄로 아는데 그렇지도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가족을 아주 중시하며 모든 인간관계를 중시합니다. 단지 우리가 보기에 그들이 합리적으로 사고하며 일정한 룰과 선을 지키기 때문에 그렇게 보일 수 있는 것입니다. 자랑질, 지적질, 있는 척, 잘난 척, 비교적 거의 안 합니다. 이렇듯이 우리도 나이 들어가면서 친구와의 관계를 재정립해보자는 의미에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공감하시는 부분도 있을 테지만 그렇지 않은 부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각자의 사고방식과 견해가 다르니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이건 역시 가치관의 차이 아니겠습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의 대부분을 오십, 육십 대로 가정할 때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각자의 가정과 현재 일하고 있는 직장이 일 순위라고 생각되며 현재 자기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더 중요하며 여러분들의 각자의 건강을 위한 운동이나 취미생활이 여러분의 친구보다도 순위가 앞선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나이대별로 차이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이니 참고하시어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줄입니다. 구독자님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주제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편히 쉬세요.